보여주는 것, 그런 것들을 보면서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을 하죠. 아, 예쁘다. 나도 한번 저렇게 좀 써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우리가 평소에 접하는 캘리그라피 어떤 그런 글씨들을 보면서 왜 나는 이렇게 못 쓸까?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지? 라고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? 보통은 그 글씨를 잘 쓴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 이전에 글 내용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내 마음에 와 닿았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은 캘리그라피를 접하면서 가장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되게 감성을 건드린다는 거거든요. 요즘에 너무나 디지털 시대 홍수 속에서 살고 있으면서, 그리고 또 여러분들 직장 다니면서 많이 힘드시잖아요. 정말 어렵고 딱딱한 그런 생활 속에서 예를 들면 좋은 문구가 힐링이 되는 문구들이.